네, 대의원 여러분 모두 일어나셔서 힘찬 박수와 환호로 윤석열 대통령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뒤편에서 들어오고 계시니까요. 뒤돌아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의원 여러분 모두 힘차게 윤석열을 연호해 주십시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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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네, 상식이 회복된 반듯한 나라, 역동적 경제를 활성화하고 따뜻한 동행을 통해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갈 지도자 윤석열 대통령님입니다.
자율과 창의로 만드는 담대한 미래, 대한민국을 자유, 평화, 번영에 기여하는 글로벌 중추국가로 만들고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만들어갈 진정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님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윤석열을 연호해 주십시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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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네, 대통령님께서 여러분들의 환호를 받으며 무대 앞까지 오셨는데요. 계속해서 인사를 나누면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를 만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님입니다.
네, 한 분 한 분 악수를 나누면서 인사를 건네시면서 입장하고 계시는데요.
네.
여러분 좀 더 큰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십시오.
자, 한 번 더 윤석열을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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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네, 오늘 후보자들 한 분 한 분 모두 반가운 악수를 건네시고 이제 자리로 향하고 계시는데요.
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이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공정과 상식이 기준이 되는 이 시대가 부르고 국민이 키워내 밝고 좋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대통령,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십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을 모시겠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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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사랑하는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뵈니까 정말 1년 전에 우리가 다 함께 뜨겁게 선거운동을 했던 것이 <clears throat> 다시 생각이 납니다. 벌써 당선 1주년이 됐습니다. 작년 이맘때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부패 세력을 내몰고 정상적인 나라로 재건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서로 격려하며 뛰고 또 뛰었습니다. 언제나 든든한 힘이 돼 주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 어려운 시기에 당을 이끌어 주신 정진석 비대위원장님, 주호영 원내대표님을 비롯한 지도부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당대회 선거관리를 맡아주신 우리 유흥수 위원장님과 선관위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새롭게 선출될 국민의힘 지도부에 우리 모두 다 함께 뜨거운 박수를 보냅시다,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부가 출범한 지 어느덧 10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동안 우리의 헌법 정신인 자유와 연대의 가치를 역설해 왔습니다. 민간의 자율과 개인의 창의 존중, 자유와 공정의 출발점인 법치, 첨단 과학기술 혁신과 국가 전략 산업의 육성, 사회적 약자를 더욱 두텁게 지원하는 약자 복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 간의 연대와 협력, 그리고 강력한 국가 안보 태세를 강조해 왔습니다.
이 모두 무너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바로 세워달라는 국민의 목소리, 강력한 국가 안보를 통해 평화를 지켜달라는 국민의 목소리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강력하게 행동하고 더 빠르게 실천해야 합니다. 과거의 낡은 이념에 기반한 정책, 기득권 카르텔의 부당한 지대 추구를 방치하고서는 한치 앞의 미래도 꿈꿀 수 없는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시장이 자유롭고 공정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우리의 제도를 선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춰야 됩니다. 국민을 고통에 빠뜨리는 기득권, 이권 카르텔은 확실하게 뿌리 뽑아야 합니다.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성과 청년 세대를 위한 노동, 교육, 연금 3대 개혁을 흔들림 없이 빠르게 추진해야 합니다. 노조 회계의 불투명, 산업 현장의 고용 세습, 폭력과 불법에 단호하게 대처하고 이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국제관계 역시 빠르게 정상화해야 합니다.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 간 연대와 협력은 국제사회에서 우리의 생존과 국익뿐 아니라 우리 헌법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무너진 한미 동맹을 재건하고 한일 관계를 복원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적 복합위기, 북핵 위협을 비롯한 엄혹한 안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한미일 3국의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반드시 직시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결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기득권의 집요한 저항에 부딪혀도 미래 세대를 위한 길, 나라 혁신을 위한 길을 결코 포기하거나 늦춰서는 안 됩니다.
이 나라의 위기 그리고 당의 위기를 정치적 기회로 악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부당한 세력과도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당이 국민으로부터 더욱 사랑받는 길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에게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성취를 이끌어온 저력이 있습니다. 우리 당은 번영의 토대인 자유민주주의 헌법 가치를 수호하는 정당으로서 약자를 따뜻하게 배려하는 사회를 만들어갈 책임이 있습니다. 또 국제사회의 리더 국가로서 우리와 세계 시민의 자유를 확장하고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을 이끌어갈 책임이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새로 선출될 지도부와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당내 선거에서는 승자도 패자도 없습니다. 우리 당 구성원 모두 첫째도 국민, 둘째도 국민, 셋째도 국민만을 생각하고 함께 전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모두 힘을 합쳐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의
네.
격려의 말씀을 청해 들었습니다.